먹을 텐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자, 두 번째 먹방입니다. 오늘 이제 먹방 하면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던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원님이래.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laughs> 방금 일하고 와가지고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답변해드리고 솔직하게 그냥 이제 좀 저에 대해서 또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먹으러 가시죠. 배고파 죽겠습니다. 자, 갈게요. 여기 또 제가 좋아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마라탕 중에, 아, 여기 소개를 안 했네. 여기는 소림마라입니다. 사실 여기 가게가 제가 친한 형님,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먹방 치훈 형님, 치훈 형님 가게예요. 그래서 마라탕 땡기면은 바로 여기 소림마라로 저는 입에 배어가지고.
PPL인가요?
PPL 아니에요. 내돈내산이에요. 지금 바로 계산해. <laughs> 아, 형님이 먹방 유튜버인데 저한테 광고를 하겠어요? <laughs> 제가 그럴 레벨이 아닙니다. 저는 운동 유튜버입니다. <laughs> 전혀 PPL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버섯을 좋아해요. 버섯이 또 살이 안 쪄요. 시즌 때도 버섯 많이 먹었어요. 버섯이 또 식감이 아주 죽입니다. 백송이 버섯. 이런 건두부도. 아, 배추 무조건 넣어야지. 배추를 넣어야 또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아, 양 조절을 못 하겠네. 청경채 조금 넣고, 그리고 이거 버섯도. 제가 버섯 팔아서 저 버섯을 좀 많이 넣겠습니다. 자, 피시 볼 조금 넣어야죠. 그래도 왔는데. 아, 문어 환자. 피시 볼. 사실 이게 당면이 좀 살이 찌긴 하는데, 그래도 <laughs> 비시즌이니까. 오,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네. 로제로 할 겁니다. 저는 로제 파에서 제가 2단계 가겠습니다. 맵찔이라서. <laughs> 그리고 크림 통새우 꿔바로우 미니 하나 해주세요. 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오늘 평일 저녁인데 만석입니다. 만석.
원래 중식 좋아하세요? 저번에도 저희 양고기에
아, 그러네. 양고기에 또 마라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보통 시즌 때 못 먹었던 것들을 비시즌 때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은 딱 끝난 지도 이제 몇 달 안 됐고 그랬으니까 조금은 제일 여유 있는 시기라고 해야 될까나? 평일에는 관리하고 하는데 이게 꼭 먹어야 될 때, 이럴 때는 좀 이제 약간 헤비한 것도 먹어줘야 또 그래야 나중에 또 여름 시즌 달리지 않겠습니까? 중식을 먹으면서 다이어트 한다라는 거는 약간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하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와, 딱 좋습니다. 와, 크림 통새우 꿔바로우입니다, 여러분. 마라, 로제 마라 샹궈입니다. 오, 오늘은 뭔가 마라탕보다 샹궈가 땡겼어요. 야, 오기 전부터 아, 마라샹 로제 먹어야지 이 생각했어요. 오늘은 좀 과식을 안 하겠습니다. 오늘 요즘 또 나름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2단계로 했거든요. 딱 좋아. 진짜 딱 신라면 맵기에 얼얼함도 딱 좋아요. 완전 이거는 그냥 한국인 입맛에 좀 맞춘 것 같아요. 아, 근데 탕을 안 먹으면 또 좀 서운한가요? 탕 가볍게 시켜볼까요? 사실 좀 국물 좀 참을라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 한 입 먹고 나서 너무 땡겨요. 와, 역시 세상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크림새우입니다. 크림새우. 나왔다, 나왔다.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야, 이걸 빼면 또 섭하지. 와, 씨. 제가 여기 그러니까 마라탕집이 많은데 소림마라를 좀 좋아하는 이유가 뭐라 해야 되지? 사골 베이스? 약간 그런 맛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그냥 마라 맛만 아니라 이 육수 베이스가 달라. 오, 그래서 좋아. 오, 이거 약간 조금 약간 살짝 막말해서 국물 많이 안 먹으면은 야채예요. 야채라서 그렇게 막 많이 살 안 찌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거 마라탕은 혼자 먹기 완뽕이 어려워. 국물이 많아가지고. 근데 샹궈 같은 경우는 바로 먹을 수 있죠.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그 마라향보다 약간 짬뽕 같은데도 짬뽕과 다른 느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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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용 아니에요? 방금 뭐였죠?
아유, 생생정보통에서 찍고 있었어요. 몸을. 저 공중파 나옵니다, 여러분. 또 이제 리액션 또 해줬죠, 이렇게 먹고. <clears throat> 내일 펌핑 잘 되겠는데요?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커뮤니티에 글 썼잖아요, 대진님이.
네, 다 봤습니다.
그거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전에도 말하긴 했었는데 아직은 계획은 없어요. 그저께 몬스터짐 프로쇼를 보고 왔거든요. 와, 너무 멋있는 거예요. 또 너무 멋있고 너무 대단해 보였어요. 그리고 되게 내가 만약에 저렇게 하면 그렇게 그 생각도 했었는데, 근데 또 한편으로 든 생각은 야, another다, another level이다. 한 5년은 넘게 더 못 켜야 될 거예요. 시즌 체중이 아마 한 20kg? 20kg는 더 나가실 거예요. 네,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뭐 시즌 체중이니까 근육량만 20kg야. 먼 일이죠. 먼 일이고, 제 체형에는 사실 제가 두께감보다 넓이감이 조금 유리한 체형이라 내 체형에 어울리는 종목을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전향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이건 온전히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옳다 맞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들어주시면 돼요. 외곽선에서 가장 나오는 게 상완이에요. 여기가 두꺼워지면 몸이 커 보여요. 몸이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건 맞아요. 스포츠 모델이 팔이 두꺼워지게 되면 상하체 밸런스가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팔을 더 키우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팔 운동을 따로 안 해도 저는 대근육 운동할 때 진짜 완전히 털리는 이상으로 하기 때문에 협응근으로 팔이 개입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 정도로만 하고 뭐 마지막에 가볍게 좀 고립식으로 팔 하는 정도지, 팔 운동은 정말 뭐 하루를 빼서 하진 않습니다. 자신의 체형에 맞게 부위별의 빈도수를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기준엔 그렇습니다, 여러분. 치팅하죠? 이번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했어요. 제대로 된 치팅의 개념은 식단의 탄수화물의 용량을 올리는 거예요. 로딩이죠. 글리코겐 저장을 시켜놓고 다음날 속인다, 치팅이 속인다라는 거잖아요. 그걸 다 에너지로 바로 써버리는 거예요. 근데 저는 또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하는데 열심히 빼고 먹고 싶은 거 먹습니다. 솔직하게. 그러니까 시합이 많이 남았을 때는 버티하게 먹고, 예를 들어서 이제 피자 아니면은 초밥 정도 그렇게 먹고요. 너무 기름진 거나 이게 튀긴 거는 많이 안 먹고, 그냥 피자까지. 피자도 당연히 기름지긴 했지만 그래도 탄수화물도 많잖아요. 단백질도 많고. 그래서 그 정도로 먹고, 시합 이제 다가왔어. 한 달 남았을 땐 절대 안 먹어요. 맞아요. 뭐 인클라인이나 마이 마운틴 타긴 타는데 약간 산악인에서 약간 좀 그냥 오솔길 올라가는 수준으로 타요. 그냥 경사를 두고 속도와 6부터 점점 올려나가죠. 6.5, 7 이렇게 높이 최대한 하고, 인클라인 경우에는 16도까지 최대한 올리고요. 마이 마운틴은 이제 30도 좀 필 받으면 좀 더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마이 마운틴 너무 올리면은 전경골근에 쥐가 나요. 그러니까 다리에 피로도가 너무 쌓여서 각도를 왔다 갔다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있죠. 근육량 많으면 기초대사량 올라가죠. 대부분 이제 운동하는 이유가 기초대사량 올리려고 하는 것도 있죠. 그게 결국은 건강과 직결이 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근육도 우리 몸에서 유지하려고 에너지를 계속 필요로 해요. 근육량 많은 사람들이 하루 3끼 먹으면 살 빠진다는 게 그 이유예요. 근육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엄청 많이 먹어야 되고 자주 먹어야 돼요. 그래서 보디빌더 선수들은 정말 하루에 뭐 5개, 6개, 7개 이렇게 먹는 것도 유지하려고 먹는 거고요. 근육량을 늘리셔야 기초대사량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대근육을 건드리는 거고, 대근육 중에 하체 운동을 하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가장 많은 근육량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shrug도 해줘야죠. 그러니까 shrug를 하고 딱 운동을 단정짓기보다는 승모근 운동도 해줘야 돼요. 로우 개념의 운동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당연히 어깨 프레스 운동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프레스 운동을 많이 가져가 주셔야 어깨 볼륨, 전체적인 사이즈가 커지고요. 그리고 레이즈를 해줘야 그 부위별로 밀고 나오는 입체감이 달라지고, 등 운동을 해줘야 전체적인 프레임이 넓어집니다. 이 견갑이 벌어지는 이 프레임이 넓어져서 어깨가 넓어 보이는 거예요. 벌크할 때는 사실 먹는 거를 많이 먹어야 된다 그러면 최대한 클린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정말 최대한 클린하게. 그래야 그나마 피부에 좀 도움이 되지. 제 피부관리법은 우리 와이프가 주는 화장품 <laughs> 잘 바르고요. 그리고 세안 잘하고, 무조건 나갔다 오면 세안하고, 그리고 이제 피부과도 한 달에 한 번씩 다닙니다. 있죠. 근데 목적에 따라 또 달라요. 내가 다이어트다 그러면 관절에 개입이 많은 운동을 하면 돼요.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다 밀고 당기는 거 하시면 돼요. 들어 올리는 것만 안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부위에 운동을 두세 개 섞어버려서 빠르게. 저도 시간 없을 때 그렇게 하거든요. 계속 tri 세트나 자이언트 세트로. 가슴은 덤벨 프레스, 하체는 바벨 백 스쿼트, 등은 lat pulldown. 왜냐면 풀업을 못 하시는 분도 있고 풀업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팔이 금방 지쳐요. 그래서 적당한 무게로 lat pulldown, 가동 범위 크게 가져가서. 어깨는 당연히 덤벨 숄더 프레스. 영상, 음악 많이 있죠. 제 케이스에서는 제가 개인 무대 준비하는 음악을 맨날 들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저만 해당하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운동하러 갈 때는 무조건 좀 격정적인 노래, Tiny Light나 이런 그 이매진 드래곤에서 내추럴 이런 거, 그런 걸 듣고 가고, 그리고 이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유산소 할 때나 이런 거 할 때 다른 선수들 운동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은 힘든 삶을 사는 사람들 영상을 봐요. 빡세게 뭐 훈련하는 영상이라든지. 영상 하나 추천드리자면은 KBS 다큐인가? 거기서 옛날에 태릉 선수촌 안에 찍은 거 있어요. 레슬링 선수들이나 뭐 다른 종목 선수들, 그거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나는 뭐 그냥 애교, 그냥 애기들 장난 수준이구나 이 정도로 느껴져. 그러니까 그게 2000년도 초반에 찍었던 영상인데도 어마어마해요. 그냥 태릉 선수촌 유튜브로 치시면 <laughs> 그 관련 다큐 영상 나와요. 막 조회수 몇백만 이렇게. 그거 보잖아요. 그러면은 반성하게 되고 정말 감사하게 유산소 타게 돼요. 나보다 힘든 운동이나 삶을 사는 사람들의 영상을 봐라. 그러면 내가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시원하고 따뜻한 곳에서 운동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시즌을 버텼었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우, 또 완전 맛있게 먹었네요. 내일 또 빡세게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유산소 좀 더 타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그래도 제가 아직 관심을 많이 받고 있구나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 답변을 못 해드려가지고 그것도 좀 아쉬움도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대댓글 달아서 좀 답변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다른 운동 영상에도 궁금하신 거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해드리고 그거에 맞는 또 컨텐츠를 또 찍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운동 관련된 것도 찍고 또 다방면으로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빨리 귀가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